자, 이번에는요, 여러분들이 수강 신청을 하실 때 어떤 레벨로 수강 신청을 해야 하는지 도와드릴 거예요. 물론 샘플 강의들을 보시면은 쉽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죠. 하지만 제가 지금 한국말로 해드리는 말들을 프랑스어로 바로 번역하실 수 있으면은 해당 레벨을 수강 신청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우선 스텝 1 레벨은요, 왕초보 레벨이죠. 프랑스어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수강하시는 거죠. 또는 예전에는 배운 적이 있지만 한 번 더 실력을 회복하고 싶으신 분들, 또는 프랑스어를 배운 적이 있지만 기초적인 부분을 확실하게 다지고 그 다음 레벨로 넘어가고 싶으신 분들이 수강하시면 돼요. 스텝 1 레벨이죠. 왕초보 과정이에요. 왕초보 과정을 끝내시고 스텝 2로 넘어가시면은 이 문장을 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문장을 하실 수 있으면은 스텝 1을 들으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스텝 1에서 배운 내용이니까요. 아시겠죠? 자, 제가 한국말로 해볼게요. 이 문장들을 번역할 수 있으면은 스텝 2로 넘어가시는 거예요. 바로 시작하시는 거예요. 스텝 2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뭐뭐뭐입니다. 안녕, 잘 지냈어? 나는 지금 한국에 있는데 프랑스로 가고 싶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이거 얼마예요? 커피 한 잔 주세요. 카드로 내도 되나요? 저를 좀 도와줄래요? 아침 먹었어? 아침을 먹을 수가 없었어. 이거 진짜 쉽다. 네, 이렇게 하실 수 있으면은 스텝 2로 넘어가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스텝 3, 예, 세 번째 레벨, 중급 레벨이죠. 그래서 이 문장들을 하실 수 있으면은 스텝 2 들으실 필요 없어요. 스텝 3로 넘어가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나는 떠나야 했어. 나는 그와 함께 떠나야 했어. 리옹으로 가는 기차표 2장 주세요. 리옹에서 오는 기차가 9시 45분에 도착합니다. 한국은 여름에 아주 덥고 겨울에는 아주 춥다.
15세 미만의 경우 50% 할인이 됩니다. 기침을 하고 머리가 아픕니다. 이 대학교에서 프랑스어를 공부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패션과 요리와 영화를 좋아하고 그것에 대해 더 배우고 싶습니다. 예, 이렇게까지 하실 수 있으면은 스텝 3로 바로 넘어가시는 거예요. 예, 스텝 2 하실 필요 없어요. 아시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텝 4, 예, 스텝 4 중고급 레벨. 예, 그래서 이 문장들을 하실 수 있으면은 스텝 4로 바로 넘어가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스텝 3 하실 필요 없어요. 스텝 4로 넘어가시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너처럼 프랑스어를 잘할 수 있을까? 프랑스는 문화와 예술의 나라인 것이 확실하다. 유로로 환전하고 싶은데 환율이 어떻게 되나요? 나에게는 아직 읽어야 할 책들이 너무 많아. 한국 대통령이 프랑스를 방문해서 프랑스어로 연설을 했습니다. 성공적인 유학생활을 위해서는 열린 마음으로 타 문화를 받아들일 줄 알아야 한다. 네, 조금 긴 문장이죠? 스텝 4에서는 이 문장 번역하실 수 있어야 돼요. 우리는 꼭 그 계획을 실현하고 말 거야. 우리는 꼭 그 계획을 실현하고 말 거야. 예, 이렇게까지 하실 수 있으면은 스텝 4로 바로 넘어가시면 돼요. 아시겠죠?